지낼수록 사람을 피곤하게 하다 못해 질려서 떠나가게 만드는 사람 혹시 만나보셨나요? 네, 오늘은요, 사람을 피말리게 하는 통제형 성격의 세 가지 유형과 말투 특징, 그리고 개선법을 알아봅니다. 채널 고정. 희릿 희렌최입니다. 먼저 통제형 성격이 뭐지? 다소 생소하실 분들을 위해 정리해보면요. 흔히들 이야기하는 통제형은 모든 상황, 나아가 사람까지 본인의 뜻대로 움직이고 통제하려는 성향을 말합니다. 엠비티아이의 J를 떠올리시는 분들도 계실 듯한데요. 계획형, 그리고 J에서 말하는 통제와는 조금 다른 이야기입니다. 네, 오늘은 절제나 계획을 통한 자기개발형 통제가 아닌 관계 속 지나친 통제형 성격이 문제가 되는 경우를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네, 통제형 성격. 저는 오늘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봤습니다. 일. 자기 통제, 타인 방임형. 이 유형은 자신을 엄격하게 통제하는 대신 타인에게는 열려있는 타입입니다. 떠오르는 키워드로는 완벽주의자, 강박형이 있겠네요. 이 경우 자신을 지나치게 엄격하게 대하고 강박적인 말습관을 사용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해야만 해, 안 하면 안 돼, 무조건과 같은 말들을 본인 자신에게 사용하는데요. 예를 들어 새해가 되어서 꾸준히 운동을 할 목표가 생겼다고 해볼게요. 통제형이 아닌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 운동 열심히 해보려고. 통제형은 이렇게 말해요. 이제 운동 열심히 해야 돼. 이 유형은 자신을 통제하고 엄격히 훈육하고 완벽주의자의 성향이기 때문에 목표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뒤에 소개할 다른 유형에 비해 관계의 문제가 덜할 확률이 높아요. 자신만 채찍질하니까요. 다만 이런 분들은요, 타인과의 관계가 아닌 자기 자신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완벽주의로 인한 강박, 지나친 채찍질, 그로 인한 자존감 저하처럼 말이죠. 사실 제가 좀 이런 편입니다. 이런 타입의 문제 중 하나가 일이 틀어졌을 때요, 내 자신은 통제를 해서 다 잘 해놨는데 외부 상황에 의해서 일이 틀어지잖아요. 날씨 문제나 뭐 타이밍처럼요. 그러면 그럴 수 있다, 뭐 운이 없었다, 어쩔 수 없다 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자꾸만 원인을 내 안에서 찾습니다. 불필요한 자책을 많이 해요. 습관적으로요. 근데 그런데 살아보니까 내가 아니라 다른 요소가 더 크게 작용하는 게 일, 삶이더라고요. 운도 한몫하고요. 그래서 머리로는 타인을 통제할 수 없다는 걸 아니까 자꾸 나를 탓하는 거죠. 근데 내 탓이 아니에요. 머리로는 알면서도 일단 나를 통제해요. 악순환입니다. 그러니까 저랑 비슷하신 성향의 분들은요, 요것부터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먼저 내가 또 나를 불필요하게 통제하려고 하는구나. 마음 알아차리기, 자기인식입니다. 저 또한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한데요. 외부의 상황을 내가 바꿀 수 없으니 불필요하게 또 나를 통제하려고 하는구나. 내 탓이 아님에도 내가 더 이상 할 수 없음에도 라고 인식을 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이건 마치 과속과도 같습니다. 운전을 할 때 아, 지금 내가 과속을 하고 있구나 인식을 하면 나도 모르게 브레이크를 밟잖아요. 감정도 불필요한 통제도 브레이크를 밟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시작인데요. 그리고 나서 습관적 자책 혹은 나에게 가혹한 통제성, 강박적 말습관을 바꾸시는 거예요. 해야만 해, 해보자. 마음에 들지 않는 상황에서 내가 문제야. 내가 문제가 아님에도 또 그런 생각이 들 때면 나도 틀릴 수 있지 뭐. 이럴 때도 있지 뭐. 운이 없을 때도 있지 뭐. 이런 말들로 조금 나를 가볍게 해보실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특히 어릴 때는 별로 안 좋아했던 사자성어인데요. 인생은 새옹지마입니다. 어릴 때는 이렇게 들렸어요. 하루 좋으면 꼭 나쁜 일이 생기나? 그런데 지금은 조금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좋지 못한 일이 생기면 좋은 일이 반드시 생길 거라는 믿음이요. 그래서 평정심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러니 지나치게 내 안으로 들어갈 땐 그래, 인생은 새옹지마지. 이럴 때도 있지 뭐 하는 말들을 스스로에게 해주실 것 기억하세요. 네, 통제형 성격 두 번째는 이. 자기 방임, 타인 통제형. 이 타입 특히 관계에서 최악일 수 있는데요. 나는 괜찮은데 타인을 통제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상대가 나의 말과 행동을 내로남불처럼 느낄 수 있어요. 대표적인 말로는 일. 내로남불 말습관. 난 괜찮은데 넌 해야 돼. 나는 어쩔 수 없었고 넌 다르지. 그땐 달랐고 넌 안 되지. 등이 있습니다. 이. 명령조. 이거 해. 이게 맞아. 똑바로 걸어. 마치 이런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꽃게가 자신은 옆으로 구르면서 자식에게 똑바로 걸으라고 했던 이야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죠? 사실 제가 겪었던 인생 최악의 빌런들은 거의 이 유형들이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할 말을 합니다라는 책이 덕분에 탄생했고 우리 희릿들을 이렇게 만나게 해준 고마우신 분들이기도 하지만요. 이 유형이 심해지면 가스라이팅을 하기도 하고 말과 행동의 앞뒤가 맞지 않는 자가당착에 빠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본인은 맨날 한 시간씩 지각하면서 사원들 출근 시간은 일 분 단위로 칼같이 통제하는 상사가 있다고 해볼게요. 그럼 당연히 시간이 지날수록 사원들에게 말이 나오겠죠. 자기 모순으로 인해 함께하는 사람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불만이 커지고 결국 그 사람을 떠나가게 됩니다. 이런 유형은 자신에게 허용적이고 타인에게 엄격하기 때문에 한 가지 문제를 더 지닐 수 있는데요. 자신이 틀렸음에도 고집을 부릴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만약 이런 유형이라면 다음을 가장 먼저 해보세요. 바로 수용 리액션입니다. 통제 성향이 강하다면 자신도 모르게 대화 중 타인의 의견을 듣다가도 자신의 의견으로 흡수, 끌고 갑니다. 특히나 반박을 습관적으로 하거나 말을 자르기도 했다면요. 이를 잠시 멈춰주세요. 그리고 우선 수용하는 연습을 해보는 것이죠. 아니, 내 생각엔 하기 전에 생각지 못했는데 그럴 수 있겠다. 이렇게 우선 상대의 의견을 수용한 뒤 의견을 들어보세요. 그럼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구체적으로 의견이 다른 부분에 대해 질문한 뒤 상대의 의견을 최대한 반박 없이 들어보세요. 그렇게 우선 수용하는 연습을 하시는 것으로부터 대화의 단절, 통제 성향을 조금씩 개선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팩폭을 잘하는 분들을 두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내로남불이네! 이렇게 웃으면서 자주 이야기해주는 사람이 곁에 있으면요. 앞서 말씀드린 일 번의 자기인식, 자각이 되니까 브레이크를 밟을 확률이 높아지겠죠. 관계를 망치는 통제형 말투. 세 번째는요. 삼. 자기 통제, 타인 통제형. 이 타입은 타인과 자신에게 모두 엄격한 통제형인데요. 자신의 말과 행동을 통제하고 일정을 철저히 계획하는 경우 일과 관계에서 실수가 덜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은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세상에 대한 분노 혹은 확신의 강요형이 될 수 있습니다. 타인이나 세상이 내가 원하는 것처럼 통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분노를 느끼거나 냉소적이 되거나요. 내가 이렇게 철저히 통제하에 잘 살아왔으니 너도 잘해야 해. 확신을 갖고 있는 강요형이 되는 것이죠. 특히 통제 성향으로 자신의 인생을 바르게 잘 살아오셨다면요. 타인에게도 강요 아닌 강요를 자신도 모르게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간과하는 것, 바로 내 방식이 나에겐 잘 통했지만 타인에게는 아닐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미디어에서 보곤 합니다. 자식을 엄격히 통제하려는 부모요. 본인도 철저히 지키고 자식도 일을 하기를 강요하는데 사실 자식은 내가 아니니 내 마음과 같지 않습니다. 그러니 끊임없는 갈등이 생기죠. 심한 경우 취향까지 통제하려고 합니다. 뭐 옳고 그름의 영역이 없는 취향의 영역마저 강요하는 것처럼요. 음, 신발 그거 별로야. 다른 거 신어. 넌 그 머리 안 어울려. 다른 머리 하자 빨리. 처럼 타인의 취향을 비난하거나 설득하려 하는 것처럼요. 그래서 이런 타입은 끊임없이 주변 사람과 마찰이 있거나 경우에 따라선 사람을 피하거나 과하게 냉소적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운전할 때 나는 신호를 딱딱 잘 지키고 안전거리도 지키고 안전운전을 해요. 그런데 운전을 하다 보면 도로 교통은 특히 내가 통제할 수 없잖아요. 이상한 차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럼 분노가 치솟는 거예요. 심한 경우 차에서 내려서 이제 삿대질을 하면서 싸우기도 하고 불필요하게 부정적 감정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남들에 비해 운전을 하며 지나친 감정 소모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이런 타입이다 하신다면요. 나, 그리고 타인에 대한 유연성을 길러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타인에게 조금 맡기고 변수가 있는 상황 속으로 자꾸만 뛰어드는 건데요. 계획적이지 않고 통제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 생각해보면 하나쯤 있을 거거든요. 일이 아닌 이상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 쉬러 가는 휴가다. 휴양지에 갔어요. 근데 그럼 한 번쯤은 계획하지 않은 장소 혹은 뭐 식당에 갑자기 들어가거나 계획에 없었던 길로 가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갑자기 바꿔도 아무 일이 없었다. 응? 즐거웠네? 라는 경험이 쌓이면 조금씩 유연성을 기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못하는 영역이자 노력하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바로 타인에게 맡기는 영역을 늘려보는 것인데요. 믿고 맡기고 기다려보세요. 중간에 개입하지 않고요. 그럼에도 상황이 꽤 잘 돌아가는 경험들을 쌓아보시면 작은 경험들이 모여 조금씩 타인에 대한 신뢰를 쌓으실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이게 굉장히 쉽지 않아요. 저도 지금까지 힘들고요. 일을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직장을 다닐 때 특히 많이 느꼈습니다. 내가 안 하면 무너질 것 같았던 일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맡기는 대신 혼자 일을 가득 떠맡았던 시기가 있었어요. 근데 막상 그 일이 다른 사람한테 넘어갔는데도 또 잘 돌아가는 거예요. 네, 세상 그리고 회사. 생각보다 내가 아니어도 잘 돌아갑니다. 그러니 통제 성향이 조금 강한 편이다. 그로 인해 피곤한 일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요, 주변 분들에게 맡기고 개입을 참고 조금 더 기다려보시는 연습 꾸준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통제형 성향의 세 가지 유형과 말투 특징, 그리고 개선법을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관계 개선을 위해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희릿들을 응원하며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호감을 얻는 팁들이 궁금하시다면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저의 신간 호감의 시작을 추천해드립니다. 자, 저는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희릿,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뿅.